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최근 면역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시시각각 변동하고 다루기 까다로워지는 바이러스를 미리미리 대비하는 방법은 역시 내 몸의 면역을 키우는 방법뿐인 것 같습니다. 면역을 위해서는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한 시간 동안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 필수 요건이죠. 더해서 오늘은 피부 면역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려 볼까요? 자, 인간의 호흡을 담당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폐기능계죠. 그런데 피부호흡도 아주 중요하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피부호흡을 차단하면 사십 분 이내에 사망할 만큼 피부호흡은 중요해요. 사실 순수 호흡작용만을 말씀드리자면 피부호흡이 차지하는 비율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아주 낮습니다만, 피부는 호흡뿐만 아니라 체온 조절, 수분 조절, 또 호르몬 분비에 관여하고 노폐물 배출, 영양대사, 비타민D 합성 등등등 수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제이의 심장, 제이의 콩팥, 또 제이의 폐라고 불리는 이유기도 하죠. 그래서 자칫 신체의 절반 이상 화상을 입게 되면 위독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도 그만큼 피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방금 제이의 폐라고 말씀드렸는데 한의학에서는 폐기능계라고 해서 코, 폐, 피부, 대장을 한 식구이자 한 팀으로 묶어놨습니다. 자, 우리 몸은 팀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이들은 서로 긴밀하게 협조하고 서로서로 영향을 미치죠. 이 폐기능계의 우두머리는 당연히 폐가 맡고 있어서 폐호흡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장기와 기관들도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만큼 곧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반대로 코, 피부, 대장 등 다른 식구들의 문제가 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코가 나쁘면, 피부가 좋지 못하면 폐 기능도 건강할 수 없기 때문에 요즘같이 폐호흡기 건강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낄 때 피부 건강을 잘 지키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를 단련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이 집에서도 간단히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풍욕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풍욕이 알려진 것은 일본의 대체의학 중 하나인 니시의학에서 암 환자들에게 활용되면서 좋은 효과를 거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여러 가지 난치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기존 의학적인 방법만으로 한계를 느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질병에 대한 다양한 접근법에 대한 활용 욕구와 또 그 대치선상에 있는 확실한 개연성에 대한 요구 사이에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는 의료인에게 있어서 항상 어려운 숙제인 것 같습니다. 자, 질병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듯이 물론 당연히 나쁜 쪽이죠. 우리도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대처가 필요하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실제 암과 같은 난치성 질환을 보는 한방, 양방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는 니시의 의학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연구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입해서요. 풍욕이 뭘까요?
풍욕은 말 그대로 바람 목욕이란 뜻인데요. 자, 이름이 이렇다 보니까 바람을 쐬는 것으로 오해하실 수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바람이 아니라 그냥 외부의 공기, 외기를 피부에 직접 쐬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옷을 완전히 벗어서 나체 상태로 외기를 곧바로 받아들이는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피부의 호흡작용을 촉진해서 일산화탄소 등의 노폐물을 해독시키는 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그냥 바람만 계속 쏘이게 되면 모공이 수축되어 피부의 호흡작용이 도리어 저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불을 자, 벗었다 덮기를 반복해서 모공이 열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니시의학에서는 풍욕을 정해진 시간에 따라 이불을 벗었다 덮었다 할 수 있도록 특별히 제작된 풍욕 방송을 활용하고 있기도 한데요. 자, 풍욕 방송을 틀어보면 옷을 완전히 벗은 상태에서 이불을 덮고 기다리다가 일정 시간이 되면 이불을 벗었다가 다시 일정 시간이 되면 이불을 다시 덮도록 지시하는 방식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불을 벗었다 덮었다 하기를 십 회 반복하면 삼십 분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일 회라고 합니다. 암이나 아토피 환자들의 적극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한 시간 간격을 두고 하루에 십일 회 정도의 사이클을 권장하지만 일반인들의 경우에는 자기 전이나 아침에 한 사이클이라도 시행해보는 것이 좋은 면역 단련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 풍욕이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두 가지로 요약해드리자면 첫 번째 효과는 역시 면역력 증강입니다. 한의학에서 폐주 피모라고 해서 피부를 하나의 장기로 보고 있는데요. 이 피부 위로는 위기라고 해서 자, 위병할 때 지킬 위자입니다. 우리 몸의 체표를 지켜주는 에너지, 즉 일종의 면역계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피부가 면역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위기가 약해지면 쉽게 감기에 걸리고 외부의 공격에 노출당하게 되는데요. 피부는 외부의 적에 대항하는 최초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현대인들의 피부는 연약해지고 무기력해져 있습니다. 피부를 괴롭히는 합성 섬유들, 그리고 여성들은 족쇄 같은 속옷에 포위당해 있죠. 또 각종 화학 제품인 화장품들도 피부에 반가운 것만은 아닐 겁니다. 미백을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로 중무장을 하다 보니 비타민 D는 이미 부족해진 지 오래이고요. 사계절 황사 미세먼지의 살인적인 공격까지. 본래 건강한 피부는 외기와 상호작용하면서 수축과 이완을 경험하면서 탄력성을 유지하고 긴장을 가져야 하는데 현대인의 피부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 스스로 가진 독소의 배출 기능과 면역 기능이 점점 소실되어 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풍욕은 반복적인 냉온 자극을 피부에 가하면서 피부를 단련시키고 탄력을 강화시키고 그 과정에서 면역계도 트레이닝을 받게 됩니다. 즉, 성을 지키는 관문이 주기적으로 작동하면서 보수를 받고 훈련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두 번째 효과는요, 기혈순환이 활발해지는 겁니다. 기혈순환이 잘 되면 몸이 어느 부위나 따뜻해지게 되는데요. 체온이 오르는 것 이꼴 면역기능의 강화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몸에서 적정한 영양과 열을 보충해주는 것이 혈액순환계인데 이 순환이 정체되면 심부 체온이 저하되고 이른바 냉증이라고 해서 각종 질병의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암조차도 이런 냉증이 심해져서 나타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체온에 대한 의학적인 관심은 아주 높죠. 심부온도가 올라가고 순환이 활발해지면 이 과정에서 몸속의 각종 노폐독소들의 배출 역시 활발해집니다. 또한 암을 비롯해서 만성염증 질환의 씨앗이라고 하는 활성산소의 중화라든가 그리고 배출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호흡기의 중요성이 절실한 이때 좋은 습관 하나씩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요? 시도해봐서 손해볼 것은 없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